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국제 정치학의 시험대에 서다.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했을 때 세계는 놀랐지만 국제 정치학은 놀라지 않았다. 국제 정치의 냉혹한 현실을 강조하는 현실주의 이론은 이 전쟁을 오히려 예측 가능한 갈등으로 간주했다. 이 전쟁은 국제 질서, 국가 이익, 세력균형 이론을 시험하는 생생한 사례가 되었다. 현실주의자들은 러시아의 침공을 지정학적 이익과 세력균형의 논리로 해석한다. 냉전 이후 동진해온 나토의 확장과 우크라이나의 친서방 정책은 러시아에게 안보 딜레마로 작용했다. 강대국은 자국의 주변에서 위협을 감지하면 선제적으로 행동한다는 현실주의의 기본 원리가 발동된 것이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가능성이 국가 생존의 위협으로 해석되었다. 반면 자유주의 이론은 이 전쟁을 국제기구의 무력함과 협력 실패의 상징으로 본다. 국제연합 유엔과 국제형사재판소 ICC는 잇따라 규탄 성명을 냈지만 실질적인 전쟁 억지는 실패했다. 자유주의는 국제규범과 제도의 강화를 통해 평화를 추구하지만 이번 전쟁은 그 한계를 보여주었다. 또한 구성주의는 이 전쟁의 문화적 정체성 요인에 주목한다. 푸틴은 공개 연설에서 우크라이나는 역사적 러시아의 일부라고 주장하며 전쟁을 문명사적 사명으로 정당화했다. 이는 단순한 군사 전략이 아니라 러시아의 국가 정체성과 유산, 문화적 자아가 충돌하는 이념적 전쟁이기도 하다는 분석이다. 이 전쟁은 세계 질서에도 파문을 일으켰다. 미국과 유럽의 제재는 경제 안보의 무기로 등장했고 중국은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하며 대만 문제에 대한 암시적 경고를 보냈다. 국제 정치는 이제 더 이상 규범과 협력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힘, 이익, 인식이 교차하는 복합적인 역학이 이 전쟁에 스며 있다. 러우 전쟁은 국제 정치학의 교과서들이 말하던 모든 주요 이론을 실시간으로 증명하고 있다. 우리는 이 전쟁을 통해 다시 묻는다. 국제 정치는 도덕이 지배하는가 아니면 힘이 지배하는가? 냉철한 분석이 필요한 시대다.